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의 미래 비전, ESG 경영을 기반으로 지속 가능한 기술을 선도하는 기업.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은 ESG 경영을 기반으로 하여 친환경 기술 분야에서 앞서 나가는 기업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LED 도료와 LED blue light 경화 기술을 활용하여 탄소 배출을 99.9% 줄이고 에너지를 99.9% 절약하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비츠로케미칼의 미래 비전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 고객 맞춤형 솔루션과 연구개발 투자로 지속 가능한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다양한 산업, 글로벌 기술 리더로 성장. 비츠로케미칼은 LED 경화 기술을 활용하여 자동차 수리뿐만 아니라 건축, 해양, 항공 등 다양한 산업의 빠른 경화 속도와 높은 효율성을 제공하여 다양한 재료와 환경에서도 효과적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탄소 배출량 감소는 지속 가능한 발전의 핵심으로 에너지 효율성과 폐기물 감소와 자원 사용과 환경 오염을 줄입니다. 글로벌 친환경 기술의 선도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자 하며 해외 협력 관계를 넓히고 국제 인증을 취득하여 본격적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계획입니다. 지속 가능한 기술 혁신 및 연구개발. 비츠로케미칼은 LED 경화 기술의 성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기 위해 연구개발 R&D 투자를 강화하고 차세대 친환경 도료 및 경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 상용화는 시장 경쟁력과 고객 요구 충족에 중요합니다. 또한 다양한 온도와 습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여 산업 현재에서 효율성을 높이고 안정적인 성능을 제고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기업들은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작업자 안전과 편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정부 및 민간 협력 확대. 비츠로케미칼은 정부와 협력해 친환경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고 LED 경화 시스템의 인증 및 보급을 촉진하며 기업들이 친환경 기술을 쉽게 채택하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친환경 제품의 시장성을 높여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경제적 이익도 창출할 방안을 모색할 것입니다. 에너지 자립형 생산 시스템 구축. 비츠로케미칼은 친환경 에너지를 도입해 제조 과정의 에너지 자립을 목표로 하며 태양광과 재생에너지를 활용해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고 제품의 전체적인 탄소 발자국을 줄여 ESG 경영 기준을 높일 계획입니다. 지속 가능한 일자리 창출 및 교육 프로그램 강화. 친환경 기술 확산을 위해 전문 인력 양성 교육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정부, 대학, 산업체와 협력해 LED 도료 및 경화 기술 전문가를 양성하고 기술 인력의 역량을 높일 것입니다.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배출되는 인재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어내고 환경 보호와 경제 성장을 동시에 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은 이러한 비전을 통해 탄소 중립을 실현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이끄는 기업으로 성장하며 ESG 경영을 통해 고객, 사회, 환경에 긍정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기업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비츠로케미칼은 혁신적인 기술 개발과 친환경 제품 생산에 집중하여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춘 선도기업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또한 다양한 이해관계자와 협력을 통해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서의 역할을 강화할 것입니다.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은 혁신적 기술과 지속가능한 성장 전략을 통해 글로벌 리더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함께 만들어갈 밝은 미래, 비츠로케미칼이 앞장서겠습니다.